자, 2005학년도 수능 6번 2차 정사행렬 합답형, 행렬 합답형 문제. 자, 행렬 합답형 문제 효시지. 아주 좋은 문제야. 이 문제는 너무 잘 만들었고 너무 좋은 문제야. 좋은 문제. 하나하나씩 지금 뭐가 행렬 합답형에서 결국은 교수님들께서 물어보고 싶은지 아주 잘 보여주는 좋은 문제야. 자, 봅시다. 기역부터. 자, 하나씩 차분히 살펴봅시다. 자, 2차 정사행렬 AB에 대해서 항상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기역이 보면, 자, AB가 BA가 항상 아닐 수도 있다는 그 성질을 물어보는 거지. 자, 행렬은 어때? 자, 풀어서 보자고. A 플러스 B의 제곱 자체가 뭐가 돼 있냐? 자, A 플러스 B, 자, A 플러스 B 이렇게 돼 있지. 일반 실수 범위 내에서는 뭐야 이게? A의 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의 제곱이 되지만 행렬은 아닐 수도 있다 그랬지. 행렬의 성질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 아니야. 자, 그럼 말 그대로 이대로는 그냥 순서대로만 풀었으면 돼. A 두 개니까 뭐야? A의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A가 먼저 오지. AB. 그 다음에는 더하기 뭐야? BA가 되지. 그 다음 또 뭐야? B의 제곱이지. 근데 A, B, B, A가 같을 수도 있고 같지 않을 수도 있는 게 행렬의 성질이 가장 기본적인 거지. 이거에 대해서 좀 더 깊게 공부하고 싶은 사람은 그 개념 강의 중급 보면 A, B는 B, A냐라는 그런 강의가 올려져 있으니까 그 강의 보면 훨씬 더 빠르게 더 여러 가지들을 알 수 있을 거야. 꼭 그 강의 한번 봐봐. 자, 그러면 얘 둘이 어때? 같지 않으니까 A, B하고 BA가 같지 않으니까 2AB라고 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기역은 틀리는 거야. 이해되지? 자, 좀 여기서 좀 더 깊게 좀 여러 가지 정리하고 싶은 사람은 행렬 중급 강의 꼭 들어봐. 자, 그러면 니은으로 갑시다. 니은 보면 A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2E는 빵이잖아. A가 역행렬을 가지면 이것도 정의대로 풀면 이렇게 풀어. A 곱하기 네모는 이 꼴이 되는 이 네모에 해당되는 게 있냐라고 보는 거지. 일단 정의대로 풀어볼까? 정의대로 풀면 어떻게 돼? 일단은 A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2 넘어가지? 그럼 플러스 2가 돼. 여기 2로 바꿔주면 양쪽을 뭘로 나눠줘? 2로 나눠줘. 그럼 어떻게 돼? 2분의 1 a 제곱 더하기 2분의 1 a는 2가 되지. 자, 앞에 a가 나와야 되니까 a로만 묶어줄게. a로만 묶어주면 어떻게 되니? 2분의 1 a 플러스 2분의 1 e는 2가 되지. 아하, 네모에 해당되는 이게 되지. 이게 지금 a의 역행렬이라는 거지. 만들 수 있네. 그러면 니은은 뭐야? 맞다는 이야기야. 근데 이거 자체도 좀 더 빠르게 편하게 풀고 싶은 사람들은 행렬 중급 강의 보면 역행렬에 대해서 또 선생님이 좀 정리를 해놨어. 그 부분을 참고를 해봐. 일단 그런 식으로 풀어주면 이렇게 된다. 일단 맛을 보여주자면, 자, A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2는 빵이잖아. 인수분해를 해봐. 인수분해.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니? A, A, 2, 2, 2. 자, 플러스 마이너스지. 그러면 인수가 어떻게 나와? A 플러스 2 곱하기 A 마이너스 2는 빵이 되지. 자, 그러면 얘하고 지금 얘가 인수인 거지. 이 둘을 제외하고는 다 역행렬 갖는다고 생각하면 돼. 자, 그러면 이렇게 물어봤다면 이 문제에서 A가 아니라 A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2는 0인데 A 마이너스 2는 역행렬을 갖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아니다니까. 이 인수들은 역행렬이 안 된다고 보면 돼. 근데 얘를 제외한 A는 얘 둘의 인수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역행렬을 갖는 거야. 자, 여기에 대해서 좀 자세히 공부하고 싶은 친구는 중급 편 꼭 그걸 확인하도록 해. 자, 니은은 정의로 풀어도 되지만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를 해가지고 인수만 아니면 역행렬을 갖는다고 생각을 하면 돼. 이해되죠? 자, 디귿 봅시다. 디귿. 디귿도 행렬의 중요한 성질을 물어보는 거지. 디귿 자체도. 자, 여기서 행렬의 중요한 성질이 다 나온 거야. 음? 자, 보면 A는 뭐가 아니야? 0이 아니고 A의 제곱이 A이면 A는 2냐라고 물어본 거지. 자, 넘겨봅시다. A의 제곱 마이너스 A는 0꼴이 되지. 그러면 A로 묶어주면 어떻게 돼? A 마이너스 2는 0이야. 우리가 일반 실수 범위 내에서는 A 곱하기 B가 0이면 A는 0이 아니야. 그럼 무조건 B는 0 돼야 되지. 실수일 때는. 하지만 행렬은 그렇지 않지. A 곱하기 B가 어때? 0이면 A 행렬이 0이 아니야. 명행렬이 아니야. 그러면 B가 꼭 영행렬이 아니야. B가 영행렬이 아니어도 돼. 지금 이걸 물어보고 있는 거야. 근데 A가 뭐라 했어? 영행렬이 아니라 했지. 근데 얘가 영행렬이 아니야. 그러면 꼭 얘가 영행렬이어야 돼? 아니잖아. 영행렬이 아니어도 되잖아. 그러니까 A-2가 영행렬이 아니어도 된다고. 그럼 마이너스 2 넘어가면 어떻게 되니? A는 뭐가 아니어도 돼? 2가 아니어도 돼. 근데 A는 2라고만 해놨잖아. 그러니까 디귿은 틀린 거지. 그러니까 답은 2번이 되겠지. 자, 행렬에서 가장 기초적이고 중요한 에센셜한 것들, 그런 것들만 모아놓은 거야. 자, 기역이 뭐야? AB가 BA냐고. 니은은 뭐야? 역행렬의 정의. 응? 역행렬의 정의에 대해서 풀어갈 수 있냐고. 디귿은 뭐야? A 곱하기 B가 0이면 A가 0이 아니면 B도 꼭 0이어야 되냐고? 아니야. 행렬은 둘 다 영행렬이 아니어도 곱해서 0이 되는 게 있어. 그럼 반례 기억해두라 했지. 뭘까? 빵, 빵, 1빵하고, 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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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라고. 자, 두 개를 곱해봐. 그럼 어떻게 되니? 곱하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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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행렬이 나온다? 근데 이건 뭐야? 지금 영행렬이 아니지. 얘도 영행렬이 아니지. 영행렬이 아닌 두 개를 곱했는데도 뭐가 나와? 영행렬이 나와버렸다고. 자, 디귿은 이걸 설명하고 있는 거야. 자, 6번 문제는 너무 좋으니까 쉽지만서도, 자, 행렬에서 원하는 성질의 기본적인 것들을 많이 물어보고 있으니까 여기에서 좀 더 응용이 돼가지고 좀 더 복잡해지지만 기본적인 성질들은 이런 걸 물어볼 거야. 물어볼 거야, 수능에서는. 그러니까 6번 문제는 쉽더라도 여러 번 반복해서 아, 행렬이 실수하고 이렇게 다르구나라는 걸 꼭 정리해 두길 바래. 좋은 문제야.